일단 향기가 좋네요. 아, 제주도 일주를 할 거예요. 제가 원래 일단 제주시에서 지금 한 이 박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신제주 쪽에서 사 박을 할 거고, 다음 숙소가 애월입니다. 애월 쪽에서 또 사 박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제주를 도는 거야. 돌면서 한다. 애월 다음은 이제 협재 쪽으로 가야 되겠지, 그지? 제주에서 도시로부터 찍나 보네. 예, 도시부터 찍고 이제 애월, 함덕, 서귀포 뭐 이런 식으로 제주도 한 바퀴 쫙 돌 겁니다. 자, 한라수목원으로 가주세요. 아, 요번에 진짜 신제주 쪽에만 제 맛집 리스트 한 이삼십 개 됩니다. 그걸 다 가봐야 되는데, 아, 이거 빨리빨리 다녀야 되는데. 어? 여기 세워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자, 여러분들, 예, 이쪽으로 쭉 가면 한라수목원인데, 제가 또 요번에 검색을 해온 맛집은 여기입니다. 보스코라는 여기 화덕 피자집이거든요. <laughs> 어, 그런데 여기가, 어, 또 이게, 어, 여기저기서 또 호평이 좀 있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피자 한번 먹어보려고. 어, 화덕 피자 또 안 먹은 지 오래됐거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도 제가 이제, 어, 찾아놓은 곳이거든요. 제 리스트 위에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자. 에? 어, 사람이 없네, 이 시간에. 저희 감을 또 한 믿어보겠습니다. 페퍼로니로 주세요.
페퍼로니요.
네, 페퍼로니로 주시고 치즈 추가해 주세요. 마르게리타 맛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마르게리타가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저, 저기요, 저기요. 그, 마르게리타로 바꿔주세요. 예, 예, 예. 어, 여러분들, 피자를 주문하니 샐러드도 나오네요. 제가 또 여기 궁금한 피자 중에 한 개가, 여기 보니까 불고기 피자가 있는데, 이거 흑돼지 불고기 피자거든요. 흑돼지 불고기 피자 이것도 괜 좀 궁금해. 일단 마르게리타를 먹어보고, 그 다음에 뭐 또 고르곤졸라 피자도 있고, 페퍼로니 피자도 있고, 콤비네이션 디아블로 피자도 있고, 그 다음에 돈가스도 있어요. 파스타요? 파스타는 없어요. 피자도 뭐 그렇게 헤비한 음식은 아니니까. 아, 한라수목원 산책하기 전에 한, 한 딱 먹으면, 아, 어, 빨리 나오네. 피자가 나왔습니다. 일단 향기가 좋네요. 어허.
음, 내가 주문하고 싶었던 게 마르게리타야. 잘못 주문할 뻔했네. 아까 내가 페퍼로니랑 마르게리타 이거를 헷갈렸어. 저 원래 끝부분 잘 안 먹습니다. 일단 화덕 피자 뭐. 음, 맛있다. 그리고 치즈 추가 꼭 하시고. 아, 대륙이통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 피자 너무 맛있다. 나 이런 피자가 되게 먹고 싶었어요.
나 이런 피자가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 아, 완전 얇고. 아, 이거 얼마냐고요? 이게 만 육천 원. 이 피자 만 육천 원. 치즈 추가 이천 원. 만 팔천 원. 거기에다가 샐러드까지. 아, 샐러드는 그냥 서비스. 피자 주문하면 나오는 샐러드. 아, 아, 이게 아, 저는 솔직히 피자 맛을 그렇게, 아, 피자, 피자집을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닙니다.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는 편인데, 아, 근데 요 며칠 피자가 좀 땡기더라고. 왠지 모르겠어. 제주도 온 후부터 피자가 좀 땡겼어. 한라수목원 가기 전에 여기서 피자 한 개 딱 먹고 올라가면 최고지. 아까 먹은 거는 전식, 이거는 중식, 그 다음은 후식. 오늘 아직 후식 한 발 남았다. <laughs> 아, 마르게리타 잘 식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피자집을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니지만 음, 피자가 맛있고 맛없다는 제가 구분을 할 수 있거든요. 맛있어요. 맛있어. Good. 아주 good. 화면에서 맛있어 보인다고요? 아, 근데 잘 만들었어. 마르게리타야. 저녁 시간이 돼서 그런가 사람들 계속 들어오는데? 그쵸. 아, 피자가 엄청 촉촉해. 음. 촉촉하고 쫀득쫀득합니다. 먹고 싶었던 거 일단 다 먹었어요. 오늘 제가 국밥이 땡겼는데 피자도 땡겼거든. 땡겼던 거 둘 다 먹었어. 일단 저녁에는 뭘 먹어야 되죠? 아, 근데 쌀빵도 맛있어. 아, 근데 피자 맛있게 잘하는데 이제. 음? 이걸 만약에 첫 끼로 먹었으면 피자 두 판 딱 좋을 것 같아요. 대슐랭 점수는요 팔 점 삼. 피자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본 마르게리타 피자 중에는 그래도 세 손가락 안에는 들지 않나. 물론 제가 뭐 피자집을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니에요. 식감이 되게 좋았어요. 일단 화덕 피자니까 일단 화덕에서 구워내는 자체가 일단 풍미를 많이 이렇게 확 더해지잖아요. 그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섯 시 반에 문 닫는 거. 아, 저녁 장사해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술도 팔아. 꼬다리 찍어 먹는 건 뭐 따로 소스는 없었습니다. 여기는 한라 수목원 앞에 있는 보스코 화덕 피자입니다. 여섯 시 반에 문 닫으면 도우 신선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라고요. 아, 그래? 그런 게 있어요? 난 그런 건 모르니까. 그냥 이 피자 맛만 봤을 때는 훌륭합니다. 다이어트 하신 이유가 이렇게 먹고 다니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신 겁니까? 빙고! 내가 왜 이렇게 근육을 키우는데? 기초 대사량 늘리려고, 소화 빨리 시키려고 근육을 막 늘리는 거 아니야. 근육이 많아야 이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빨리 소화돼. 운동하는 이유가 있어. 수고하세요. 아우, 잘 먹었다. 수목원으로 한번 걸어 들어가 봅시다.